아니, not g o i 이 g to 이 o back. I'm just over the summer. I'm not going to go back. I'm not g o 남녀 평등을주장하 a c 요 I'm not g 여성 n g to go 주 a c k I'm not going to go back. I'm not 밑으로 내려 보이는입 같은데 자, 아까 돌아왔죠. 안 해라, 그냥 코치 안안 아니면 안 해요. 안해 아니고 안 해. 여기서 북한의 개그 프로그램인데 안 해를 왜안 해라고는 줄 아세요? 해? 해가 아니다. 안에 있는 해라고 그래서 안에 있는 해. 아. 아 네. 밖에는 해가 저쪽에 계시고. 밖에 수령미 아아 해는 수령님이고. 수령님이고 그래서 밖에 있는 해는 네. 수령님, 안에 있는 안에 네. 집 안에 네. 해는 네. 와이프. 음. 네. <놀람> 멋있잖아요. <목소리> 이거 보고 우리 감자송 한번 드립시다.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일단 감자송은 우리가 다알않아요감자 몰랐어요. 감자아 진짜? 그 아, 진짜? 너무 좋아하는. 그래서 유명한데 그노 노래도 그런그 엄마 아빠 뽀뽀. 세대 차아 엄마 빌뽀뭐 이거 완고합자. 진짜 좋아해. 왜 이렇게 소까

그렇죠. <laughs> 지나가 <laughs> <저, 웃음> 먼저 아는 거같은진저 어릴 때.. 아 진짜요? <laughs> 저 어릴 <어리도> 때는 <laughs> <저 어리도 웃음> <저 어리도. 웃음>